김규민 감독의 세계관을 송두리째 흔든 것은 거대한 이념이나 철학이 아니었다. 그의 모든 상식을 무너뜨린 것은 바로 도시 한복판에 우두커니 서있던 차갑고 무심한 쇠붙이 기계, 현금 인출기에서 시작되었다. 저 기계 안에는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돈을 뱉어내는 겁니까? 대체 누가 저 안에 돈을 넣어두는 거죠? 처음 마주한 ATM 앞에서 그는 진심으로 궁금했다. 혹시 저 안쪽에 작은 사람이 앉아 돈을 세어주는 것은 아닐까? 아니면 국가의 비밀 요원이 숨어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것일까? 그는 감히 기계를 만지지도 못하고 한참을 맴돌았다. 지폐가 주인 소리를 내며 세어지고 정확한 금액이 토출구로 나오는 마법 같은 광경은 그가 평생 배워온 세상의 법칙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초현실적인 사건이었다. 그의 충격은 도시에서 끝나지 않았다. 진짜 경악은 한국의 시골, 그가 북한의 고향과 가장 비슷할 것이라 여겼던 풍경 속에서 시작되었다. 흙먼지 날리는 비포장도로가 당연했던 그의 기억과 달리 한국의 시골은 논두렁으로 향하는 길목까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로 말끔하게 포장되어 있었다. 그는 지게 정말 논으로 가는 길이란 말인가 라며 몇 번이고 되뇌었다. 그러다 한 농부의 집에 발을 들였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을 잃었다. 농부의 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삐까번쩍한 궁전 같은 모습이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널찍한 거실과 대형 텔레비전, 현대식 부엌은 그가 상상하던 농촌의 모습이 아니었다. 마당에는 번듯한 승용차 한 대와 경운기, 그리고 용도를 알 수 없는 빙빙 돌아가는 최신 농기계들이 즐비했다. 북한이라면 당연히 협동농장의 소유일, 개인이란 감히 가질 수 없는 귀한 자산들이었다. 그는 집주인에게 이 기계들이 모두 조합의 것이냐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러자 농부는 너무나도 태연하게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다. 아, 저거요. 다 제 겁니다. 혼자서요. 이 모든 것을요. 김 감독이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묻자 농부는 그저 어깨를 으쓱할 뿐이었다. 개인의 재산, 개인의 농기계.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 개념은 그의 머릿속을 하얗게 만들었다. 소 한 마리면 모든 농사가 끝나던 그의 고향과 너무나도 다른 세상. 이곳에서는 수십 명이 삽으로 하던 일을 포크레인 한 대가 단 몇 시간 만에 해치웠다. 이 모든 충격적인 경험 후 그는 생계를 위해 첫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공장에서 진공청소기 뚜껑을 조립하는 단순한 일이었다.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부품이 오면 그는 정해진 위치에 뚜껑을 딸깍 소리가 나게 끼우기만 하면 되었다. 그런데 함께 일하던 한국인 동료들이 휴식 시간이 되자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다. 아, 오늘 일 진짜 힘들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이런 일을 하면서 힘들다고? 나는 이런 일이라면 하루 종일도 할 수 있겠는데. 그의 머릿속에는 얼어붙은 땅을 깨기 위해 온몸의 무게를 실어 삽을 내리찍던 기억, 살을 에는 겨울바람 속에서 손이 갈라터져 피가 나던 순간이 스쳐 지나갔다. 그에 비하면 에어컨이 나오는 공장에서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것은 차라리 휴식에 가까웠다. 북한에서 그가 겪었던 힘든 노동은 말 그대로 뼈를 깎는 육체적 고통이었고 생존을 위한 사투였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힘든 일은 그에게는 거의 놀이처럼 가볍게 느껴졌다. 그는 아직 몰랐다. 이 놀이와도 같은 노동의 대가가 그의 손에 쥐어졌을 때 또 한 번의 거대한 충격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그것은 바로 돈의 가치, 그리고 자본가가 되는 감각이었다. 목표는 단 하나, 이 도시에서 가장 큰 마트였다. 마트에 들어선 순간 그는 또 다른 신세계에 발을 들인 듯한 착각에 빠졌다. 끝없이 펼쳐진 통로, 산처럼 쌓인 형형색색의 상품들, 눈부신 조명 아래 모든 것이 풍요롭게 빛나고 있었다. 북한의 암시장에서 몇 가지 물건을 두고 흥정하던 기억과는 차원이 다른 광경이었다. 그는 카트를 밀며 홀린 듯이 상품들을 구경했다. 심지어 물건을 많이 사면 집까지 배달해준다는 직원의 말에 그는 또 한 번 놀랐다. 내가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나를 위해 가져다 준다는 사실은 그에게 권력과도 같은 달콤한 충격이었다. 그의 몸속 깊이 각인된 굶주림에 대한 공포가 그를 지배하기 시작했다. 일단 쌓아두고 봐야 한다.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생존 본능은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켰다. 그는 47,000원을 거의 전부 사용했다. 20kg짜리 쌀 한 포대를 사고 남은 돈으로 눈에 보이는 온갖 식료품을 카트에 담았다. 라면, 통조림, 과자, 채소. 그의 카트는 금세 음식으로 가득 찼다. 굶어 죽고 싶지 않다는 절박함이 만든 광적인 쇼핑이었다. 집으로 돌아와 창고에 식료품을 가득 채워 넣었을 때 그는 비로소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이제 적어도 굶을 일은 없으리라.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가 쌓아 올린 안정감은 끔찍한 비극으로 변했다. 쌀을 제외한 나머지 음식들이 그의 작은 방에서 썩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그 많은 음식을 도저히 혼자 다 먹을 수 없었다. 생존을 위해 사들인 음식이 이제는 그저 썩어가는 쓰레기가 되어버린 아이러니. 그는 썩은 음식을 버리며 허탈감과 함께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생존을 위해 음식을 비축할 필요가 없다는 것. 이것은 풍요가 주는 또 다른 종류의 충격, 바로 과잉의 비극이었다.
굶주림에 대한 공포가 만들어낸 그의 사고방식이 이 풍요로운 사회에서는 오히려 낭비를 낳는다는 것을 온몸으로 체감한 순간이었다. 그는 두 체제가 사람들의 생각에 얼마나 근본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를 뼈저리게 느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는 결심했다. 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 거대한 생각의 차이를 언젠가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음식에 대한 사고방식의 차이를 깨달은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그는 곧 성공과 행복의 정의마저 두 세계가 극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 교훈은 믿기 힘든 사연을 가진 또 다른 동양 사람에게서 얻게 될 것이었다. 그 친구는 허름한 임대주택에 살며 매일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지만 김정은도 부러워할 만한 최고급 승용차를 몰고 다녔다. 소위 말하는 카푸어였다. 그는 매일 막노동 현장에 나가 힘들게 일하면서도 한 달에 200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을 고스란히 자동차 할부금으로 쏟아붓고 있었다. 김 감독이 네 차 할부금이 부담되지 않아? 라고 묻자 친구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부담되죠. 근데 형, 이 차 시동 걸 때마다 나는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자유잖아요. 이 차는 내 꿈 그 자체라고요. 남들이 보기에는 비참하고 어리석은 삶일지 몰라도 그는 단 한 번도 불행하다고 말한 적이 없었다. 오히려 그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다. 그에게 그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었다. 북한에서는 꿈조차 꿀 수 없었던 자신의 노력으로 이룬 성공의 상징이자 전부였다. 그는 매일 아침 일을 나가기 전 자신의 차를 애지중지 닦으며 하루를 시작했다. 마치 아이를 돌보듯 차를 어루만지는 그의 얼굴에는 진정한 행복감이 서려 있었다. 어느 날 그 친구가 김 감독을 불러냈다. 지글지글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하는 식당에서 친구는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형, 미안하다. 돈이 없어서 삼겹살이나 먹자. 김 감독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돈이 없어서 라면만 먹는다는 친구가 북한에서는 최고위층이나 먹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사치인 삼겹살을 고작 이것밖에라는 듯이 말하고 있었다. 이 기묘한 상황은 또다시 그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는 지글지글 익어가는 삼겹살을 앞에 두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이 친구에게 삼겹살은 돈이 없을 때 먹는 음식이고 나에게는 인생의 목표와도 같은 것이었다. 같은 음식을 앞에 두고 우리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살고 있었다. 이 장면을 북한 사람들이 본다면 과연 뭐라고 생각할까? 빚더미에 앉아 라면을 먹으면서도 최고급 차를 몰며 행복해하는 이 친구의 삶을 이해할 수 있을까? 이 모순적인 상황은 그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과연 행복이란 무엇일까? 안정적인 주거와 배부른 식사에서 오는 물질적 충족감일까? 아니면 당장의 어려움을 감수하고서라도 자신의 꿈과 욕망을 실현하는 데서 오는 정신적 만족감일까? 어쩌면 한국 사회 최하층의 삶이 북한 최고위층의 꿈일 수도 있다는 이 터무니없는 현실. 한국의 가난은 선택의 문제일 수 있지만 북한의 가난은 운명의 문제였다. 그는 이 역설적인 행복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북한에 보내고 싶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다. 행복과 부에 대한 이 복잡한 질문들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하지만 곧 전 세계를 뒤흔든 한 사건이 그의 모호하고 철학적인 고민을 새하얀 분노와 명확한 사명감으로 바꾸어 놓게 된다. 전 세계 언론은 그의 죽음을 24시간 내내 긴급 뉴스로 타전했고 심지어 대한민국 내에서도 그를 위한 분향소를 설치하려는 움직임까지 일었다. 자취방의 작은 텔레비전 화면을 보던 김 감독은 치밀어 오르는 분노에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의 뇌리에는 굶주림에 지쳐 길가에 쓰러져 있던 아이의 텅 빈 눈동자가 정치범 수용소에서 비명도 없이 사라져간 이웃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왜 저 사람만 사람이지? 왜 저 사람 하나의 죽음이 이렇게 큰 이슈가 되어야 하지? 수백만 명의 비극적인 죽음은 그저 안 됐다, 불쌍하다는 한두 마디 말로 잊혔다. 그런데 그 모든 비극을 만든 단 한 사람의 죽음에는 전 세계가 슬픔을 연기하고 있었다. 이 거대한 위선과 모순 앞에서 그는 참을 수 없는 역겨움을 느꼈다. 그의 철학적 고민은 이 사건을 계기로 뜨거운 분노가 되었고 그 분노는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다. 당시 한양대학교에서 연기를 공부하던 그는 자신의 미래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운명을 바꿀 조언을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담당 교수의 연구실 문을 두드렸다. 교수님, 저는 스타가 되고 싶습니다. 유명한 배우가 되어서 북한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죽어가고 있는지, 이 세상이 북한의 진실에 대해 얼마나 무지한지를 꼭 알리고 싶습니다. 그의 절박한 목소리를 잠자코 듣고 있던 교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그의 인생을 바꿀 한마디를 던졌다. 자네, 배우는 정해진 대본을 말하는 사람이야. 하지만 감독은 본인이 직접 대본을 쓰는 사람이지. 자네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누가 자네의 이야기를 써주길 기다리지 말고 직접 펜을 잡아야 하지 않겠나? 교수님의 말은 단순했지만 그 무게는 천근만근이었다. 잠시 동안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대본을 쓰는 사람. 그 한마디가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깨달았다.
누군가가 만들어준 틀 안에서 연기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야기의 주도권을 자신이 가져와야 한다는 것을. 다른 사람의 입을 빌려 말하는 배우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외치는 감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가 되어 스포트라이트를 받겠다는 꿈은 그날로 사라졌다. 대신 그는 카메라 뒤에 서서 세상의 가장 어두운 곳에 스포트라이트를 비추겠다는 새로운 맹세를 가슴에 품었다. 그날 이후 그의 목표는 더 이상 배우가 아니었다. 그의 가슴 속에는 감독이라는 새로운 사명감이 불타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카메라를 들고 진실을 향한 전쟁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한 편의 영화가 총과 칼보다 더 위대할 수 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는 감독이 되기 전 이미 한국 영화계에서 북한 관련 영화 제작에 깊이 관여하고 있었다. 차인표 주연의 영화 크로싱에서는 조감독으로, 국경의 남쪽에서는 막내 스태프로 참여하며 현장을 익혔다. 이러한 경험은 그가 자신의 이야기를 스크린에 펼쳐낼 자양분이 되었다. 감독이 된 후 그는 6편의 북한 관련 영화를 만들며 자신의 사명을 실천에 옮겼다. 그의 영화는 단순히 남한의 발전된 모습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는 가장 아프고 역설적인 현실을 보여줌으로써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 현재 제작 중인 다큐멘터리 토미로우가 바로 그 예시다. 이 작품은 북한에서 가장 천한 계급의 사람이었던 한 여성이 한국에 와서 성공한 기업의 대표가 되는 과정을 담고 있다. 김 감독은 말한다. 이것은 남한의 부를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에 있는 그 여자의 옛 이웃들에게 당신들의 옆집에 살던 그 초라했던 사람이 한국에 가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희망의 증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들에게 나도 갈 수 있다는 동요를 일으키고 싶었습니다. 영화라는 무기가 가진 힘을 그가 가장 절실하게 느꼈던 순간은 그의 영화 사랑의 선물이 미국 영화제에 초청받았을 때였다. 약 150석 규모의 극장은 한국인 한 명 없이 모두 미국인 관객들로 가득 찼다. 그는 과연 언어와 문화가 다른 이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을지 가슴을 졸였다. 영화가 중반쯤 흐르자 객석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체격이 좋은 거구의 미국인들이, 언어도 통하지 않는 그들이, 오직 자막에 의지해 영화를 보던 그들이 엉엉 울고 있었다. 영화가 끝나고 불이 켜지자 한 관객은 그에게 다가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같은 인간으로서 지구상에 아직도 저런 곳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고맙고 또 미안합니다. 그 광경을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는 그때야 내가 정말 잘했구나라고 생각했다. 같은 인간으로서 지구 반대편의 고통에 함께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그들의 모습은 그에게 최고의 찬사이자 그의 사명이 틀리지 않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였다. 미국 관객들의 눈물은 그의 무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증명해 주었다. 하지만 그의 최종 목표는 단지 사람들을 울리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민족 전체를 깨우는 것, 그를 평화 통일을 위한 유일한 해법으로 이끌게 될 신념이었다. 평화 통일이요? 우리가 올라가거나 그들이 내려오는 방식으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유일한 방법은 단 하나, 바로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다. 영화와 드라마 같은 미디어를 통해 진실의 씨앗이 뿌려지고 외부 세계에 대한 동경과 내부 체제에 대한 의심이 충분히 자라났을 때 북한 주민들 스스로가 그 억압의 정권을 무너뜨리고 남쪽을 향해 불이 통일하자고 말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는 북한 주민들의 마음속에 뜨거운 용암이 보이지 않게 끓고 있으며 언젠가 그 에너지가 엄청난 화산처럼 분출될 것이라 굳게 믿는다. 감독으로서의 그의 꿈과 원대한 계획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고 인터뷰는 그렇게 마무리되는 듯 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그 강인한 의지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끔찍한 비밀 하나를 털어놓았다. 북한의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시절, 그는 탈출할 기회를 엿보기 위해 병원에 가야만 했다. 병원에 실려갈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를 극단적으로 해치는 것뿐이었다. 그래서 그는 커다란 대못에 비누칠을 해서 삼켰다. 끔찍한 표정을 짓는 상대방을 보며 그는 무덤덤하게 덧붙였다. 의외로 잘 들어가요. 비누칠해서 넣으면 그냥 쏙 들어갑니다. 이 한마디를 끝으로 그의 이야기는 끝났다. 그 어떤 설명도 없이 지옥 같은 현실을 살아남기 위한 한 인간의 처절한 선택과 그 선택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강인함만이 남아 듣는 이에게 깊고 서늘한 여운을 남겼다.